헬로키티 보냉백과 미피 콜라보 에코백 언박싱 리뷰 영상입니다. 바쿠백을 포함하여 다양한 가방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5위입니다. 바쿠 에코백을 만나보세요. 부담없는 가격 16,770원으로 훌륭한 품질의 바쿠백을 소장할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고 당신의 일상에 특별함을 더하세요. 4위입니다. 헬로키티 보냉, 보온 런치백, 그린 색상, 사랑스러운 키티와 함께 시원하고 따뜻하게 28% 할인된 23,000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력과 귀여움까지 갖춘 완벽한 아이템. 3위입니다. 귀여운 헬로키티 보냉, 보온 런치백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핑크색 디자인이 사랑스러움을 더하고 28% 할인 혜택으로 23,000원에 득템하세요. 도시락을 안전하게 보관해주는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 2위입니다. 바쿠 미피 콜라보 가방을 14,900원에 만나보세요. 귀여운 미피 디자인이 돋보이는 바쿠백이 당신의 스타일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산뜻한 인디블루 컬러의 모던하우스 마켓 토트백. 부드러운 소프트워싱 소재로 편안하게 사용하고 넉넉한 수납력으로 실용성을 높였어요. 지금 바로.